추운 겨울 손도 대지 못한 창틀, 몇 달 동안 청소를 하지 않았더니 창틀 틈이 이렇게 더러워졌네요. 오늘은 가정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도구들을 사용하여 청소하기 힘든 창틀을 쉽고 깔끔하게 청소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방법은 물티슈를 활용하는 방법인데요. 먼저 물티슈를 한두 장 뽑아서 나무젓가락을 살짝 벌려준 뒤 물티슈를 젓가락 틈에 끼워 돌돌 말아줍니다. 좁은 틈 청소에도 문제가 없고요. 물티슈를 몇 장을 감아주느냐에 따라 두께 조절은 가능합니다. 조금만 닦았는데도 먼지와 오염물이 이렇게 묻어나오네요. 잘 사용하지 않는 손소독제를 충분히 뿌린 후 구석구석 세밀히 닦아주면 창틀 소독과 함께 오염물을 깔끔하게 세척이 가능하답니다. 청소를 하시다가 혹시 이런 구멍을 보신 적이 있으시죠? 이 틈으로 벌레들의 출입문이 될 수 있는데요. 시중에 방충망 테이프를 구매하여 틈이 있는 곳에 하나씩 붙여주면 올 여름엔 벌레 걱정 없이 문을 활짝 열어둘 수 있어요. 두 번째 방법은 부드러운 솔이 촘촘하게 박힌 붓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. 창틀에 손소독제를 충분히 뿌려준 후 붓을 창틀 사이에 넣고 구석구석 닦아주세요. 붓을 사용하여 청소를 하면 손이 닿지 않는 곳까지 청소하기가 쉬워진답니다. 마무리는 키친타올로 쓱 한번 닦아주면 청소 끝. 세 번째 방법은 가성비 좋은 매직블럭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. 매직블럭에는 미세한 연마제가 포함되어 있어서 창틀에 묻어 지워지지 않는 얼룩 등을 제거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. 물에 조금 적신 뒤 왔다 갔다 몇 번만 반복해주면 창틀에 붙어있던 시커먼 오염물들이 깨끗하게 청소가 된답니다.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세 가지 방법 중 제일 간편한 방법은 몇 번이라고 생각하시나요?